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로 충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 때에 오늘 또 우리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함으로 은혜 위에 은혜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좀 아름답고 좋은 곳을 보면은 생각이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보면 아, 이거 함께 봤으면 참 좋겠다. 그 생각이 우리 가족들 함께 와서 이 좋은 이 자연환경 한번 같이 봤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또 때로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또 생각이 때로 납니다. 야, 이거 뭐 온 가족이 한 번쯤 이런 거 한번 먹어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이렇게 납니다. 왜 그런 생각이 날까요? 마음에 뭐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가족이 자리 잡고 있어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자리 잡고 있는 그 퍼센트가 많다는 사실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습니다. 이 바울 사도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져 있었던 게 뭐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함. 그래서 그는 말을 할 때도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행동을 할 때도 예수님에 관한 행동을 하는데 복음 전하는 일, 내가 이 복음 전하는 일 이외에 다른 것 원치 않는다. 그리고 이 복음 전하는 이 일은 마땅한 나의 사명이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정말 복음 전하는 것이 마땅한 사명입니까? 맞아요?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복음 전하는 거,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이건 내가 쉬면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 못 받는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도 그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충만해 있는 그거를 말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바울의 고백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성도들을 향한 간구, 기도의 내용인데, 그 첫 번째가 무슨 기도하냐면은 속사람을 좀 건강하게 해주세요. 뭘로? 성령으로 속사람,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속사람이 건강해지도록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합니다. 바울의 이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속사람이 건강한 건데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속사람이 건강해지도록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속사람은 뭘로만이 회복되고 뭘로만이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성령으로만이 회복되고 성령으로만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 그걸 마음으로 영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는데 믿음으로 예수님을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누구로, 어, 뭘로 받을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눈에 보이거나 뭐 잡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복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말씀, 이거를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아멘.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도다. 주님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의 완성을 이뤘으므로 내가 그 주님을 믿으면 내 죄는 사함받고 나는 구속함 받고 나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의 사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도록, 늘 끊임없이 내 안에 있도록. 바울은 기도를 하더라도 다른 것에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세 번째, 그가 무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게 됩니까? 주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뿌리가 예수님에게 박히기 원하고 터가 예수님을 통하여 굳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바울의 기도. 여기에서 주님을 벗어난 그 어떤 것도 지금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좀 가정에 행복하게 해주세요. 건강해 해주세요. 자녀들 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에베소교회 성도 모든 자녀들이 복되게 좀 해주세요.
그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하죠. 당연히 필요하죠. 여러분 안 필요한 사람 있습니까? 당연히 필요하죠. 그런데 필요한데 왜 그런 기도를 하지 않을까요? 더 중요한 게 있다. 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빠져버리면은 돈 많아도 건강해도 그 인생이 잘 나가는 인생 되고 그의 삶이 누구보다 부럽지 않은 인생 삶을 산다 할지라도 이거는 빈 껍데기다. 인생에 있어서 의미 없는 인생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의미가 뭐냐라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분 붙잡는 것이다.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다른 것 고백하지 않고 다른 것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 사랑 알기를 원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기를 원한다. 성령으로 속사람이 건강해지기를 원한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은 예수님의 충만함, 주님의 넓이를 알기를 원하고 깊이를 알기를 원하고 높이를 알기를 원함으로 예수님의 삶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원하노라. 주님의 충만함처럼 너도 충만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에게 있어서 모든 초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 충만한 자 되라 라고 하는 것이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럼 바울에게는 무엇이 주님이 그에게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 채워져 있는 퍼센트가 크기 때문에 그걸 그는 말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과 함께 살아가는 이 삶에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나 그것 전부 다 다 배설물처럼 버리겠다. 그런데 그것 중에 방해되는 게 뭐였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학문이었다. 율법적인 학문, 지식적인 것들. 그런데 이 율법과 지식적인 것들은 복음과 상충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내가 버릴 수밖에 없노라. 다른 사람들은 자랑이 되고 이것이 자기의 프라이드가 되는데 바울은 나 이거 자랑 아니다. 내 자존심 아니다. 라고 하면서 바울의 고백은 나는 오직 예수님만 알기 원해. 예수님께만 붙들리기 원하고 나는 또 예수님을 붙잡기를 원해. 붙잡히기를 원하고 붙들기를 원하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었다. 그래서 바울의 삶의 모습은 늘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오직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주인이다. 내 인생의 부활로 오셨고 그래서 나로 하여금 영원히 연합함을 통하여서 부활의 영원한 사랑, 그 복음을 바울은 시작부터 끝까지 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을 듣고 일괄적인 이 복음 앞에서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바울을 향하여서 어떻게 하면은 저 복음을 전하는 저를 죽일 수 있을까? 저 입을 좀 다물게 하고 싶은데 뭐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죽여버리자. 여러분, 그 시대나 지금 시대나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살인하지 않으면은 도저히 입을 다물게 할 수 없도다. 그래서 사십 명이 결사하는 사람들이 금식을, 음식을 전폐하면서 죽이기로 쫓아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울 속에서는 오직 뭘로 가득 차 있었느냐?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와 반대되는 것들은 전부 다, 다 버리기를 간절히 소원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우리가 충만이라고 하는 이 원어의 의미가 무슨 의미입니까? 가득 채우다, 그리고 지배하다, 다스리다. 이게 충만의 의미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가득 채워져 있고 늘 지배하고 늘 다스림을 받았는데 누구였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인격이었고 사랑이었고 성품이었고 주님의 생명, 그것이 심령 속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말, 그가 하는 생각, 그가 하는 행동, 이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서? 예수님에게 붙들림에서, 예수님의 다스림에 의해서, 예수님의 지배에 의해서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 주님의 성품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 내 삶의 목표가 예수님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사랑하는 사랑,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성품과 목적과 사랑이 누구를 향하느냐? 예수님을 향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스림 받고 예수님 통해서 우리가 지배받게 되는 삶. 주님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주님의 그 감정과 주님의 그 온유함, 주님의 그 겸손함, 주님의 그 사랑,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주님으로 다스려지고 주님으로 충만한 이 삶이 어떻게 사람을 만드느냐? 사람을 이와 같이 변화시킬 수가 있는데 우리는 모세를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섬기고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하면서 애굽 사람을 돌로 쳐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겠다라고 했던 의가 충만했던 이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간 그를 대표적으로 모세의 대표성을 얘기할 때 뭐라고 표현하는 줄 아십니까? 온유가 온 세상의 지면에 그 어떤 누구보다도 가장 으뜸이었던 사람이 모세였다. 온유했다. 지금 모세는 온유한 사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 들어가고 예수님이 그 속에 채워지니까 온유한 사람. 주님의 특징이 뭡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온유함입니다. 그게 주님의 특징인데 이 온유가 모세 속에서 가득 채워져 있게 되었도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오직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삶의 모습. 그래서 자기가 편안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누가 생각나듯이 내가 편안한 궁에 있는데 누가 생각나느냐? 하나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 하나님은 지금 성막에서 초라한 가운데서 저러고 계시는데 나는 이렇게 좋은 환경 가운데 있도다. 다윗 속에 뭐가 채워져 있었더라? 복음이, 말씀이, 우리 하나님이 채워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 채워져 있었던 것이 나오게 되는데 내가 뭘 누릴 때, 내가 뭘 경험할 때, 내가 뭘 하고 있을 때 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궁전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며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성전을 지어서 우리 하나님 편안한 가운데, 영광스러운 가운데 좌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뻤는지 너를 복되게 하리라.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을 복되게 하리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행복했으면은 이런 약속을 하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육십삼 편에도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다윗의 속에는 그냥 주님 갈망하는 것, 이게 다윗의 늘 사로잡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다윗도 완전치 못하기 때문에 죄를 짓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기도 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중심은 항상 말씀을 떠나지 않는, 우리 주님 붙잡는 이 믿음의 삶이 떠나지 않는 그의 모습이었더라고 하는 겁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보니까 우리 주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스데반에게 있었던 특징은 성령 충만함, 은혜 충만함, 능력 충만함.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순교를 하는데 그는 행복과 기쁨으로 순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순교를 누구든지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두렵고 떨려서 대부분 못하게 돼 있어요. 생각으로 벌써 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스데반은 돌을 들고 사람들이 억압 가운데 있고 위협 가운데 있는데 전혀 초연한 상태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죄 저들을 모르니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시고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이 고백한 것처럼 스데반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데 영안의 눈이 열리게 되는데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안타까운 모습으로 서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스데반 속에는 성령이 충만함, 주님이 충만했다는 것이죠. 은혜가 충만함, 주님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이 주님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의 나라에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두려움 없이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상태, 그러면 우리는 열매 맺게 될 겁니다. 우리의 삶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주님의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주님의 인격의 열매를 맺게 될 거고, 주님이 늘 하셨던 그 목표의 열매를 맺게 될 건데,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삼십삼 년 동안 하실 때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뭐 했습니까? 첫 번째도 하나님의 영광, 두 번째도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표현해내는데 전도하는 모습을 통하여 표현해냅니다. 전도하면서 때때로 아픈 자가 있으면 치유해 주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 주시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 고통이 있으면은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들의 심령이 성령으로 평안함을 허락해 주시니 놀라운 은총들을 우리 주님이 늘 하시는데 목적은 딱 하나. 이걸 통하여서 영혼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겁니다. 그들이 구원받도록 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주님은 음식 먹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잠잘 시간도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하시게 되는데, 그 속에 누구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거 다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노라. 말하는 거 스스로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속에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의 모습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제자들이 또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따르기 위해서 복음 앞에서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하고 수고를 하고 하는데 조금 더 마다하지 않고 조금 더 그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아니면은 내 인생은 왜 이런 인생입니까? 라고 불만을 가진 적이 없는 겁니다. 제자들은 끊임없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채워져 있으니까 채워진 것을 우리는 말하게 되고 채워진 것을 우리는 행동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무엇으로 심어 무엇으로 채워. 선으로 심령이 채워지는 자는 선을 내게 될 것이고 악으로 심령이 채워지는 자는 악을 낼 수밖에 없도다. 이런 뭘로 우리가 우리 심령이 채워지기를 원하고 또 채워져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어야 돼요. 오직 선은 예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 되신 분, 성삼위 일체 되신 그분입니다. 우리는 이 선이신 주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되고 그분은 나의 구원자이시지 않습니까? 내 죄를 위해서 대신 목숨을 주신 사랑, 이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 사랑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것은 주님의 뜻이 나와야 될 겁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만족스러운 것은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우리는 만족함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반응하는 그 반응의 모습들은 말씀에 근거한 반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기로서의 반응하는 것은 주님에게 기쁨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말씀에 근거한 반응만 주님의 기쁨이 되도록 내면 이제는 주님을 통하여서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세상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세상이 주지 않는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노라. 성령을 통하여서 평강이 가득 찰 수 있도록. 그전에는 너와 나 이게 자꾸 비교가 되는 겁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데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살까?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통하여서 자족이 되는 겁니다. 이것에도 자족, 저것에도 자족, 없는데도 자족, 조금 있는데도 자족하고 또 많이 있으면 많이 있는데도 자족하고 누리면 누리는 대로 자족하고 그 누림을 다 자기를 위해서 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건 내가 나눠야지. 이건 내가 정말 주님의 기쁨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지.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있으면은 우리는 누림이 자기를 위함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누리는 걸로 자꾸 바뀌게 되는 것이죠. 부족하면은 불평이 아니라 자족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이죠. 세상 근심 걱정이 이제는 온데간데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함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죠. 우리 속에 살면서 때때로 우리의 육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으시되 도서, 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이 양 짐승처럼 우리 주님 한마디 말씀 없이 그냥 아무 말씀 없이 십자가에 끌려가 죽으셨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묵묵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묵묵하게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 이 삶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세상 성공 쫓아갔지만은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의와 평강을 위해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각이 내 생각, 그래서 나를 날마다 주님의 생각으로 다스림 바 될 수 있도록, 이게 성령의 충만한 상태입니다. 내 생각이 주님으로 다스림 바 되는 게 성령 충만인 겁니다. 내 감정이 주님으로 통제되는 것이 성령 충만의 모습입니다. 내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는 것이 성령 충만한 모습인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는, 예수님으로 내 심령이 채워지는 이 기도, 이게 성령 충만한 모습인 겁니다. 우리가 오늘 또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아 터가 견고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저는 주님 한 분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안에 주님으로 가득 채워주고 또 채워주고 또 채워주기를 원합니다. 제가 말하는 입을 열 때마다 저는 뭐 다른 말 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행동을 할 때도 예수님의 기쁨에 행동하고 싶습니다. 저는 생각을 할 때에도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까를 생각하고 싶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삶의 모습들은 전부 주님의 향기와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내 몸으로, 몸짓으로, 행동으로 드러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끊임없이 소망하고 마음으로 채우고 주님으로 충만해져서 오직 주님으로 사는 삶, 우리는 그 삶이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 앞에 서는 삶입니다. 이기는 자의 삶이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함께 하나님과 영광을 누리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